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포스코 퓨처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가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그룹주, 포스코 홀딩스, 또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 스틸리언, 포스코 인터내셔널 등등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같은 에코프로 그룹이 조금 쉬어갈 때 포스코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랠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자, 최근에 급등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포스코 그룹들 중에 포스코 퓨처엠 빼놓고서는 쭉 오르다가 오후장에 한번 조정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즉 이제 또 좋은 매수 타이밍이 온다 이겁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은 계속해서 지금 올라갈 것 같죠? 그런데 이렇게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이 오일선하고요, 이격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격이 많이 벌어져요. 벌어졌으면은 그 이격을 좀 좁히러 옵니다. 즉 주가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이평선이 이렇게 따라가요. 근데 이평선과 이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주가는 안 떨어지고 옆으로 횡보를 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이평선이 지가 따라 올라가가지고 얘랑 만나요. 또는 이평선은 여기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얘랑 만나요. 그럼 만나면 반등이 나온다 이거예요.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 주, 이평선이 올라와서 밑에서 때려주면은 또 만나잖아요. 만나면 또 오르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 이격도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또 이격을 줄이기 위한 어, 그러한 움직임이 나올 것이고, 그 이격이 이평선과의 이격이 이렇게 쭉 벌어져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런 식으로 이평선과 이격이 이렇게 지금 이만큼씩 이만큼씩 벌어져 있죠. 봐요. 그리고 주가는 여기 있어요. 자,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이게 좀 조정이 나오면 또 저점에서의 매수 타이밍이 된다. 포스코 퓨처엠이 여기가 끝이겠습니까? 더 가겠죠. 더 가는데 그냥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가는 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디엑스를 봅니다. 포스코 디엑스가 자, 이틀 전에 상한가가 나오면서 최근 상승 랠리에 이제 불을 지폈어요. 자, 그리고 전일에 자, 요렇게 윗꼬리단 캔들이 나오고 오늘 오후장부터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요런 애가 요런 애가 이제 조정이 딱 나와서 여기 오면은, 네, 내려오면 어떻게 해요? 오일선이 지금 요 밑에 있어요. 오일선과 이격을 줄여서 오일선 만나면 어떻게 돼요? 오일선에서 반등이 나옵니다. 급등주는요, 지금 이렇게 잘 나가는 종목들 있죠. 뭐 급등주라고 할 것도 없이 포스코, 뭐 포스코 그룹주들 지금 되게 잘 나가죠. 이런 애들은 어떻게 가요? 오일선을 타고 갑니다. 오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지면은 오일선을 만나면 또 반등 나오고. 그런데 이 오일선 잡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희한하게 지나가 보면은 오일선에 와 있는데 어, 내가 샀을 때는 또 아닌 거. 자, 그렇다면은 어쨌든 눌리면 사야 된다는 것을 예, 제가 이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자, 우리 홍주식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똑같이 지금 이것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제가 이 홍스에듀, 우리 홍주식의 이제 이 교육기관인데 여기서 기법을 딱 맞춰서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자리가 오면 예, 바로 이제 기법의 자리죠. 미리 하루 전날 예, 가르쳐 드립니다. 자, 이렇게 기법의 자리에서 좋은 종목을 저점에서 딱 기다렸다가 사면은 어떻게 되느냐? 사자마자 수익이 납니다. 오늘도 상한가를 간 슈프리마 아이디입니다. 이 슈프리마 아이디가 딱 상한가를 갔을 때에 제가 영상에서, 그날 영상입니다. 사월 십일 날 이때 영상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이밍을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삼만 천 원하고 이만 칠천오백 원. 그랬더니 그 다음날 슈프리마 아이디가 어디 왔습니까? 삼만 천 원과 이만 칠천오백 원 사이에 저점을 딱 찍고 그 다음부터 날아가서 지금 슈프리마 아이디 가격이 얼마입니까? 육만 오천 원입니다. 육만 오천 원. 삼만 원대 초반 이하에서 이만 원대 후반의 가격. 바로 딱 이, 이 자리였어요. 이날. 상한가가 하나 둘 나오고 다음날 여기 눌림이 최고의 베스트 타이밍이다. 그리고 나서 이때 가격이 삼만 원이면은 육만 오천 원까지 지금 따블이 예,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시작하고 나서 최고의 눌림목 타이밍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알에프세미가요. 팔천삼백 원을 제가 딱 적어놨어요. 다음날 팔천삼백 원을 딱 찍고 예, 그 다음부터 예, 랠리가 나옵니다. 팔천삼백 원에서 지금 가격이 얼마입니까? 이만 이천 원이 넘습니다. 이러한 랠리가 나올 때의 최고의 딱 눌림목 타이밍. 그래야 이런 멋진 상승이 또 나오는 법입니다. 이거 외에도 뭐 계속 많습니다. 예, 최고 급등한 것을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런 타점을 갖다가 정확하게 딱 찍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단기 반등은 수도 없이 예, 멋진 반등이 나오는 자리들이 예, 바로 홍스에듀에서 교육과 함께 멋진 타이밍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포스코 그룹주들 지금 최근에 랠리를 펼치고 지금 이제 조정이 나오기 첫 번째 눌림목이죠. 여기가 나오게 되면은 어디서 반등이 나오겠습니까? 바로 여러분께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분봉 매수 타점 설정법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일봉상 눌림목 설정법입니다. 자, 어디서 사느냐? 이것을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렇죠? 이 종목이 좋은지는 다 알아. 근데 나 혼자 매수를 딱 만 구천 원에 저 꼭대기에서 해.
그 다음에 주가가 벌써 쭉 떨어져 가지고 예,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내일 더 떨어지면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은 예, 큰일 나죠. 근데 뚝 떨어졌을 때 기법의 자리에서 또 우리 홍주식 구독자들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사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또 한번 슈퍼 반등이 나오면서 남들은 만 구천 원에 사서 떨어졌다가 만 구천 원까지만 오면은 네, 본전이지만 이 밑에서 사면은 어떻게 돼요? 만 구천 원까지만 올라줘도 예, 벌써 멋진 큰 수익이 날 수 있다. 바로 이것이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 어디서 사느냐가 여러분의 수익률을, 수익금을 결정짓는 아주 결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말이 뭡니까? 주식은 타이밍이다. 여러분의 계좌를 좌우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예, 요 연락처에다가 포스코 딱 요렇게만 또 써서 예, 문자로 보내주시면 예, 요 분봉 매수 타점 설정법, 또 눌림목선 설정법 전부 다 멋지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부터 또 홍주식 회원님들은 멋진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또 좋은 자리에서 기다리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예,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또 한번 좀 조정이 나왔을 때 예, 반등 타이밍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포스코 홀딩스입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요. 사십삼만 원을 넘어가다가 사십삼만 원만 넘어가면은 요번에 또 쫙 올라가지고 사십삼만 원 돌파했다가 또 빠져. 그래서 지금 빠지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상식적으로 이 차트를 보는 법을 알아야 되는 게 가장 기-, 가장 기본적이에요. 딱 여기서 아주 쉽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초보자도 정말 쉬운 거, 이거는 볼 줄 알아야 돼. 예, 뭐냐면 얘가 뭐를 타고 갔냐는 걸 보는 거예요. 어떤 종목이든지 기준이 되는, 기준이 되는 이평선이 있어요. 기준이 되는 이평선. 자, 그래서 이것을 기준 이평선이라고 부릅니다. 네. 올라갈 때, 상승을 할 때 오일선부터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기본적인데, 보통 상승 랠리를 펼치는 애가 오일선에서 이십일선 사이의 이평선을 타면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어디서 반등이 나온가 그거를 딱 보면 돼요. 포스코홀딩스를 딱 보니까 어때요? 얘는 십일선 근처가 되면 여기에 보면 요 파란 선 있죠? 요 파란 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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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요 선이, 요 선이 십일선이에요. 예. 그리고 요 밑에 노란 선 있죠? 요게 이십일선이고요. 요 위에 요, 어, 빨간 선 있죠? 요게 오일선이에요. 그런데 얘는 누구를 타고 갑니까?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이때 장대양봉이 나오고 난 다음에 예, 박스권, 요 노란색으로 해놓은 요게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을 돌파할 때 거래대금이 왕창 터지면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날 포스코홀딩스는 앞으로 더 갑니다. 그래서 근데 요 꼭대기에서 사서는 수익이 크지가 않아요. 그죠? 항상 이렇게 떨어졌을 때 최소 이때도 십일선까지 딱 오니까 반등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해요. 올라가니까 또 한번 눌리죠. 누구를 딱 찍습니까? 십일선을 딱 찍습니다. 그죠? 십일선을 딱 찍고 또 반등 나와요. 그래서 또 전고점을 또 사십삼만 원을 계속 try를 해요. 넘으려고. 근데 종가상 지키지를 못하니까 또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포스코홀딩스는 어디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까? 십일선. 십일선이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의 기준선은 바로 십일선이다. 요걸 딱 기억을 해두세요. 그리고 나서 십일선이 찍으면 여기가 반등 나오는 포인트고, 근데 나중에 이제 가다가 계속 언제까지나 십일선을 타고 가는 게 아니에요. 주가가 한도 끝도 없이. 그러면 십일선 타고 가면서 지금 사십만 원, 사십삼만 원인데 사백삼십만 원까지 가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죠? 예. 가격이 사백삼십만 원인 주식이 우리나라에 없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사백삼십만 원까지 간다. 이거는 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가다가 십일선을 깨는 날이 있어요. 십일선을 깨는 날. 그러면 그날이 이 종목이 일단 단기적인 시세는 끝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좀 조정권으로 들어서서 한참 조정을 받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래 그러면 나는 요쯤에서 팔까? 수익 실현을 좀 하고 밑으로 더 떨어지면은 그때 밑에서 더 싸게 사야지, 요렇게 하는 방법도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자 요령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포스코홀딩스 딱 대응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포스코 퓨처엠까지도 다시 한번 또 조정이 나왔을 때에 또 멋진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